자, 바로 열어볼게요. 와. <coughs> 자, 일단 와, 잠깐만요. 와. 맞아, 이거 상자 까기 전에 이미 스포를 다 하긴 했는데 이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퀄리티가 높습니다. 와, 이거 구겨졌으면은 진짜 멋 살짝 떨어질 뻔했는데, 와, 또 루묭님이 구겨지지 않게 포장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잘 왔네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 정말 멋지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주 멋지다고 생각하는 이 용 문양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루묭님께서 굉장히 맛있다고 하던 떡볶이 레시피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용의 눈물 3방울이 필요해요. 사냥을 가. 다음 굿즈. 와, 보이세요? 노트, 히어로, 원탁의 용사, 노트. 크, 이거, 와, 이거는 이제 못 쓰죠, 이거. 이거는 보관해야 돼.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와, 이거 뭐야? 와, 보이세요? 이 번쩍번쩍함? 무려 루묭님이 돈을 더 들여서 이렇게 번쩍번쩍하게 만들었다는 이 금박 번쩍번쩍. 여기 뒷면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와, 와, 진짜 멋있게 나왔어요, 이거. 약간 좀 그 있잖아요, 그 부자들 소수만 <clears throat> 가지는 블랙카드 그거처럼 약간 좀 블랙카드처럼 진짜 멋지게 나와서 이거는 진짜 그냥 멋진 굿즈. 진짜 이거는 너무 마음에 들어. 전에도 이 카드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이 문양 때문에 지금은 단종된 초레어 한정판 굿즈죠. 이 카드 진짜 이것도 문양이 멋져가지고 마음에 엄청 들었었는데, 와, 이거는 진짜, 와, 이거, 와, 너무 멋지죠? 와, 이거 진짜 멋지다. 이거 어떡하지? 근데 나 비치는 거 아니야? 아, 잠시만. 이렇게 된 거 지금 빨리 리뷰 못했던 거 마저 리뷰를 해야겠다. 각만 보고 있었거든요. 타이밍 놓쳐가지고. 바로 이 볼펜 보이세요? 용사들 그려져 있는 볼펜. 이거 진짜 리뷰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지금 굉장히 늦은 타이밍이죠. 아무튼 이 볼펜 굿즈 일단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근데 저는 이대로 둘 겁니다. 아깝기 때문에 안 쓸 거예요. 자, 봉인. 그리고 키캡. 사실 이것도 뜯고 싶진 않은데 일단은 리뷰를 하려면 뜯어야겠죠? 아, 뜯기 싫은데.
보이세요? 이 문양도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문양인데 이 문양이 그려진 키캡, 사실 케이스 때문에 산 거죠. 저는 제 키보드는 쿠팡에서 제일 싼 가격에 3키 이상 눌리는 거 찾아가지고 사는 거라 키캡 키가 빠지지가 않습니다. 빠지긴 해도 여기엔 호환이 안 돼요, 이 키캡엔. 하지만 저는 이 케이스가 너무 멋져서 샀죠. 짜잔. 와우, 이 그림 카드. 와우, 여기에도 문양이 있네요. 너무 멋져요. 그리고 키캡, 일하면 진다 키캡, 용사 키캡, 루묭 키캡, 이렇게 키캡이 있고요. 근데 제가 이 굿즈가 갑자기 왜 생각이 났냐. 와, 정말 이러고 들고 다니면 되잖아요. 와, 개멋진데? 와, 뭐야. 어떨결에 카드가 3개가 돼버렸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용 문양이 그려진 카드. 여기다가 그냥 이 키캡까지 넣으면은 이러면 완벽한 굿즈 보관법. 이러면 이제 손상될 겨를이 없어요. 그리고 이 케이스만 들고 다니면 돼요. 근데 이 케이스도 손상되는 게 싫기 때문에 굿즈와 포장되었던 이 뾱뾱이에다가 다시 재봉인. 이러고 들고 다니면 돼요. 이러면은 굿즈를 들고 다님으로써 이제 용사임을 증명하고, 그리고 손상조차 되지 않는 완벽한 이 굿즈 들고 다니기. 이거는 아까워서 봉인. 그리고 이 신문도 봉인해야 되는데 어디다 봉인하지? 이 신문은 이제 용사 아무튼 캐시미어인 용사 후드에 같이 두겠습니다. 완벽해. 아무튼 굿즈 리뷰 끝!